외로운 사람들의 모임.
덴티비? 애를 쓰고 있는 자, 성원이 <laughs> 자, 말을 해.
허리 아파.
자, 열.
좋아.
못해 같아, 씨.
아, 좋아.
아홉. 다시. 자,
잠깐만. 받아야 돼, 받아야 돼.
네, 괜찮으세요? 선물
오.
바나나랑 이거.
오. 아니, 단백질 바요? 하는 근데 사실 그것도 살 시간이 없었어요. 네, 직원들 인사 좀 할게요. 네. 오, 오, 수고 많으세요. 네, 진짜 수고 많으세요. 수고 많으셨어요. 남은 사람 없어요 지금? 저 옷 좀 잠깐 갈아입을게요.
왜 자신 없어요 이제?
아직은 아니죠. 아직 시작 단계니까 좀 기다려주세요.
아, 네.
네. 등을 붙이러 가볼까나. 진짜 열심히 살고 있는 것 같아요. 저 요즘 운동도 시작하고 옷이 좀 축축하다.
축축한데 왜 입어요?
아, 안 축축해요.
언더아머 입으셔야죠.
300 이하는 안 되는 거 아닌가요? 시장님 선물해 주시고.
처음으로 사용하시는 거예요?
네, 처음.
조금 더 앞으로 찍을 프로필을 위해서 넓은 등을 만들기 위해서 오늘은 한번 운동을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. 벌써부터 떨리고 있어. 벌써부터.
원장님 추우세요?
일곱, 예.
덴TV에서 안녕하세요, 치과의사 서재원입니다. 이러면서 막 되게 젠틀한 이미지만 보이셨잖아요. 오늘 인간미 기대하셔도 아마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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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. 자, 머리. 자, 다시.
받아야 돼, 받아야 돼.
자, 그냥 떨어져 봐. 오케이, 자, 두 개 더. 잡아서 내려. 동작으로 라스트. 버티고 천천히.
다정하고.
다섯, 여섯, 일곱.
이거 좋은데 진짜.
PT 선생님이 너무 친절하신데요?
외로워서 그래요.
잘 외로워요.
외로운 사람들의 모임.
덴티비?
피디님 혹시 여자친구 있으세요?
그게 뭐예요?
아, 오케이. 알겠습니다.
다 없어요 이게. <laughs> 천천히 라스트. 오케이. 아, 이게 원래 하체 운동할 때 딱 촬영해야 되는데, 하체 운동할 때 진짜 무릎 꿇게 만들어줄 수 있는데 진짜.
갓 태어난 송아지 마냥.
그럼요, 후식은 그냥
진료 보러 갈 때 이렇게 가야 돼.
다섯. 자, 점점 힘이 빠지죠. 여섯. 자, 자기 쭉.
나온다, 인간미.
자, 일곱. 자, 부들부들 떨리기 시작했어 지금.
오케이, 라스트. 핫. 오케이, 진짜 라스트. <laughs> 한 번 더. 자, 버티고 올라갈 때. 자, 하나 더. 자, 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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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.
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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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!
자, 두 개 더.
너?
자, 시작. 하나. 자, 마지막. 다 늘렸다가 마지막 잡아. 라스트. 잡고 있어요. 천천히. 자, 끝까지 쭉 늘려줘.
여러분 TU치과 12층입니다. 12층. 12층.
자, 여기는 리젠트 프라이빗짐입니다. 그 선생님들 다 친절해요. 자, 여기 논현동 174-1번지. 자, 잡고. 너무 넓어, 너무 넓어.
등했는데요.
뒷판 좀 열어주세요. 6, 7, 30개. 자, 8. 벨트. 이거에 벨트 하면 사람들이 욕할 텐데.
이러다가 헬멧까지 쓰겠어.
애를 쓰고 있는 자, 서원장님.
허리 아파.
<laughs> 자, 그대로 up. 자, 두 개 더. 하나, 하나 더. 오케이.
여러분 친절한 여기는 리젠트 프라이빗짐입니다.
그렇지. 그렇지. 상체도 숙여. 더. 넷, 다섯, 당겨. 2달에서 3달 후에 우리 TV에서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섯, 그렇지. 아랫배 쪽 오셔서 7, 여덟, 아홉, 말을 해.
아, 숨.
자, 열, 하나, 변태 같아, 씨.
좋아. 아, 좋아.
서 원장님은 허리가 약해서 벨트를 착용하고 하고 계십니다, 지금.
왜 약한 이유가 뭔가요?
또 다른 의미가 있죠. 그게 운동할 때 약한 거랑. 자, 그대로 열고, 오케이. 힘드신 거 아니죠?
힘들지 않아. 힘든 척 하는 거지.
허리 아파.
오케이. 잘했어. 너 이걸로 한 거야? 야, 나 이거 바꿔서 낀 줄 알았어. 근데 겁나 연기하는 거 봐, 저거, 씨.
인생은 또 순간순간 그런 순발력으로 헤쳐나가는 거죠.
하나, 둘, 애쓰고 있는 서원장님을 보고 계십니다, 지금. 자, 트름하셨습니다. 자, 시작. 세 개 더. 한 개만 더.
아까 뭐 바나나가.
하나, 팔 조금 더 내리셔도 돼요. 자, 셋. 쭉. 그렇죠. 자, 네. 턱 드셔야 됩니다. 자, 네. 머리 둘. 자, 오케이.
저 오늘 하루 종일 진료하고 지금 이 시간에 와가지고 운동까지 하는 이 자기관리의 끝판왕 TU치과에서 진료하고 리젠트 프라이빗짐에서 진료 받고 있네요. 여기서.
넷, 넷. 자, 자, 두 개만 더, 두 개만 더, 자.
이 너무 꽉 깨무시는데 턱관절 괜찮아요?
아직 안 까먹고 안 꽉 안 물고 있어요.
두 개, 두 개. 팔 다 펴. 시작, 당겨. 하나, 잘했어. 마지막, 하나, 둘. 오케이, 천천히 내려, 천천히 내려. 아홉, 다시. 자,
있는 척 하는 거지.
셋. 자, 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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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. 자, 머리. 자, 다시 시작. 자, 세 개. 하나, 둘, 천천히. 자, 셋, 한 개만 더 할게요. 자, up, 오케이. 엎드려 보실게요.
아, 자꾸 쥐가 난 것 같아.
이거 다리 왜 지거나요? 다리 운동 안 했는데?
발가락이 쥐가.
자, 발가락. 자, 여섯, 쭉. 자, 하나만 더. 그대로. 오케이. 하나.
미안하다, 저 물 좀.
인어공주가 육지에 올라와가지고 이제 물이 필요합니다. <laughs> 잠깐만, 받아야 돼, 받아야 돼.
오케이.
Under the TU.
자, 오늘 운동은 되게 어려운 운동 동작이나 이런 거를 하고 있는데 잘 버티고 계세요.
잘 버티네. 잘 버텨.
초보자분들이나 이런 분들한테는 이런 과한 운동을 시키지 않는다는 거, 또 영상 보시고 또 이렇게 또 저거는 이렇게 하면 안 되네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근데 원래 이렇게 안 합니다, 원래. 그래서 저희는 좀 체계적으로 잡혀있는 그 리젠트 프라이빗 짐. 자, 네. 오케이, 자, 두 개 더. 자, 하나 더.
새로운 짜릿한 느낌이야. 있는 척 하는 거지.
네, 괜찮으세요?
이 정도면 거의 절벽 끝에 매달려 있는 거 아니야?
다섯.
절벽에서 죽기 싫어가지고.
이거 세워주세요. 그냥.
죽기 싫어가지고 저기 잡고.
자,
놓으면 죽는 거야. 놓으면. 놓으면 죽는 거야.
자, 오케이.
죽을래. <laughs> 죽을래.
있는 척 하는 거지.
자, 마지막 한 번만 더.
왜 배를 만?
오케이, 4, 5, 핫, 4개 더, 핫, 7, 하. 자, 다리가 그냥 떨어져요, 막. 또, 자, 그냥 떨어져, 막. 오케이, 자, 두 개 더. 어우, 자, 하나 더. 어우야. 이 모습에서 이제 한 10주, 12주 뒤에 몸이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자. 또 허리가 아픈 이유는 배가 약하기 때문에 허리가 아파요.
내일 형 서서 진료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죄송해요. 하체 운동할 때 PD님도 같이 하는 거 어때요?
자, 그럼 다음번에 하체 운동할 때 같이 하시는 걸로.
같이 토하는 겁니까?
아, 좋습니다. 쓰레기통 갖다 드릴게요.
파우더 좀.
예.
이거 내가 사야 돼, 살게. 오, 맛있다 이거.
누구예요?
저거 접니다. 제가 작년 대회 나갔을 때 이제 프로필 찍었던 사진이죠.
작년에 대회 뭐 나갔어요?
머슬매니아, 나바코리아, 피스, 피트니스 스타 다 1위 했습니다.
그러면 올해 원장님이랑 같이 손잡고 가는 건가요?
What?
저도 작년에 나갔습니다.
나왔어?
집 나갔어요, 저 작년에.
예?
<laughs> 작년에 집 나갔습니다. 정신 나간 거 아니에요? 지금 약간 정신도 나갔고 집도 나갔고.
오늘 등 운동한 보라 느낌 어때요?
아, 이제 시작이죠. 시작은 반입니다. 저 반 했어요. 이제 반만 채우면.
몸 좋아지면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게 뭐예요?
덴TV에서 보통 까기?
TU치과에서 운동 가.
<laughs> 시술을 입고.
그럼 시스루 입고?
아, 시술을 입고 시술을 하는.
큰일이네 진짜.
잠깐 등 한번 만져볼게요. 잠깐만 힘 줘봐요. 좀 생겼는데요?
야, 힘주고 있는 거 봐, 힘주고 있는 거 봐. 오, 표범 뛰어다녀, 뛰어다녀, 뛰어다녀. 오. 뭐 어떻게 하면은 또 치과를 더 잘 이렇게 하고 서비스적인 면도 막 심혈을 되게 많이 기울였었어요. 근데 또 그만큼 성과가 좋은 것 같아서 뿌듯하고 잘 됐다고 봅니다, 진짜.
이렇게 아름다운 멘트는 원장님이 없을 때 해드린 거 아니에요?
사람이 다 완벽할 순 없어요. 눈치가 없잖아요.